네, 바른미래당 김수민입니다. 장관님 혹시 지금 10대, 20대들 유튜브 동영상 중에 100만 뷰를 기록한 동영상 중 대박자라는 노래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네, 기사로 네, 알고 있습니다.
네, 대박자가 줄임말입니다. 제가 조금 순화해서 말하자면은 이제 머리 박고 자살하자라는 말의 준말인데요.
네.
흔히 자살송이라고 불리는 이 노래 잠깐 제가 틀어보겠습니다.
우리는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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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보다도 못하네. 똥은 비료라도 되지 우리 먼지가 되네. 요즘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이 많은데 우리도 거기에 가세해서 더욱 미안해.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네, 영상 꺼주셔도 괜찮습니다.
대가리 박고 자살하자.
네, 이 가사가 이제 멍청하고 나는 산소만 낭비하는 쓰레기다. 이제 자살하자 이런 가사입니다. 이제 굉장히 경쾌하고 중독성 있는 후렴구가 특징인데요. 이 곡이 2017년도 6월 달에 공개가 되고 나서 1년 지난 후에 여성가족부의 유해 매체물 지정 고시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영상이 굉장히 많이 유포가 됐습니다. 이미 트위터에 검색만 하면은 바로 찾을 수가 있고 또 그냥 간단하게 성인 인증만 거치면 언제든지 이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박자라는 검색으로 또 검색어를 치면 이 노래를 배경음악으로 깐 재생산되는 영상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면요. 지금 10대들 트위터, 인스타그램 많이 하잖아요. 마팔로워를 구하는 해시태그 문화 중에서 이제 트친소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근데 이 10대들 사이에서 트친소를 구할 때 검색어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자해러, 우울러, 그러니까 자해할 친구를 찾는다라는 뜻인데요. 제가 실제로 한번 쳐봤는데 이제 화면 한번 보시면요. 저렇게 보면 너무 안타깝게도 자해 인증 트윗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즘 10대, 20대가 사실 책과 TV보다는 이렇게 핸드폰에서 모바일로 볼 수 있는 유튜브 또 SNS로 세상을 배우는데 이제 청소년기의 어떤 성장기 불안함, 혼란, 또 좌절감을 이렇게 또 자극적이고 굉장히 비관적인 컨텐츠로 소비를 하면서 보내는 것일 수도 있고요. 또 어떤 현실의 불안감을 이런 영상을 소비함으로써 해소를 하는 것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정부와 또 국가가 그 소년기, 소녀기의 특수성을 이해를 하고 또 건강한 방법으로 이 사춘기를 보낼 수 있도록 제대로 된 지도 편달을 해줘야 되는데 이 국가 정부의 지금 특히 여가부가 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이게 인식 자체가 없는 것인지를 굉장히 의심하게 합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 10대, 20대가 사실은 이 청소년 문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소셜미디어인 유튜브와 온라인 플랫폼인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등이 있는데 트위터, 인스타그램은 지금 전혀 모니터링이 여가부에서 실시되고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나 아니면은 개별 유해 사이트가 있는데 이거는 시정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이제 질의를 한 적이 있지만 너무 믿기지 않을 정도의 아날로그적인 방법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청소년 매체 환경보호센터라는 곳에서 14분 정도의 인원이 그냥 수작업으로 하나하나 지우고 있다고 제가 보고를 들었는데요. 제가 저번에도 그 디지털 성범죄 지원센터의 16분이 한 분 한 분이 디지털 성범죄 영상물을 지우고 있다라는 부분에 지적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렇게 치면은 인원이 1,000명이어도 부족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한 명 한 명 지우는 것은 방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사실 장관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이런 아주 기본적인 방법에 대해서도 솔루션을 찾지 못하신다면 이 문제는 전혀 해결될 수가 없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것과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요. 지금 이제 양성평등교육진흥원에서 이제 원장님께 질의를 드리고 싶은데 그 뭐 디시인사이드, 일베, 유튜브, 보배드림 등등 온라인 커뮤니티 8개, 게시글 1,600개, 댓글 16,000개 대상으로 지금 뭐 모니터를 실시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결과를 보니까 좀 의아하더라고요. 게시글 1,600개, 댓글 16,000개에서 90개의 게시글, 71개의 댓글만이 혐오와 성비하적인 걸로 나타났다. 근데 이 수치가
1분 드리세요.
이 조사 결과가 원장님 스스로도 납득이 안 가실 것 같고 저조차도 납득이 안 가고요. 이 사실은 이제 제 이름으로 네이버에 검색을 해도 제 기사 밑에 댓글에 달린 건 수도 없이 성차별적인 댓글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게 그 원장님께서 혹시 아신지 모르겠지만 유튜브에 슬라임이라고 검색어를 쳐보시면요. 이제 점수가 굉장히 높은 액체 장난감인데요. 이 슬라임이 이제 변종 성희물 게시물이에요. 한 30초에서 1초 정도는 슬라임을 가지고 노는 영상들이 나오고요. 1초가 딱 지나면 뭐 예를 들어서 너 가슴 크다, 뭐 슬라임 같다, 만져봐도 돼? 이런 식으로 변종돼가지고 영상들이 재생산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가부가 제출한 자료가 유튜브 성차별물 게시물이 지금 15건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숫자가 나오게 됐는지, 지금 어떤 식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지, 더군다나 10대, 20대의 변해가는 컨텐츠 소비 흐름에 대해 하시는지 장관님과 원장님의 의견을 듣고 제 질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발언 좀 해주시고.
네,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장 나윤경입니다. 지금 김수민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 정말 굉장히 쇼크를 받으셨을 텐데요. 실제로 작년 또다시 예산 문제를 거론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실제로 장관님, 의원님 염려하지 않으시도록 실제로 저희가 예산 확보를 했고요. 내년에는 그러니까 지금 올해까지는 지상파 중심의 모니터링만 이루어졌어요. 실제로 유튜브는 굉장히 극히 일부가 모니터링이 된 것이고요. 내년도에는 이제 우리가 예산을 딴 만큼 여가부하고 긴밀하게 협의해서 지금 여가부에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하고 계시는 인터넷 매체에 관한 모니터링을 집중적으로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사실 지금 아동들 사이에 이런 자살, 자해 이런 게 마치 유행처럼 퍼지고 또 그것과 관련된 이런 영상물들이 이렇게 유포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저희들도 인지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만큼 저희가 실제로 이게 모니터링되고 이렇게 삭제되고 빠르게 이렇게 정돈되고 있지 않는 건 분명한 일이고요. 그래서 내년에는 말씀하신 대로 올해 조금 더 예산들을 확보해서 보다 실효성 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그 성과를 위원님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